구입하는데 이거는 스포티지나 하이브리드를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쏠라티하고 화물차는 일반 차량입니까?
네네, 일반 차량입니다.
왜 이거는 뭐 저공해 차량 사용하지 않나요?
아, 이건 별도로요. 저희가 승합차를 버스가 지금 부품이 수요가 없어요. 차량이 오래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 예, 예.
아니, 그 소리가 아니고요. 왜 일반 차량을 사용하시냐고 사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 승합차는 전기차가 아직 수요가 안 됩니다. 예, 예, 예.
없어요?
예.
아, 그러면 포터는요?
그래서
1톤 차는요?
일통 트럭도 지금 수요가 있긴 한데요. 그 관련 부서에서 그러니까 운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예, 내연기관차를 원해서 이게 포함된 겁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지금 공공기관에서는 다 저공해 환경 차량을 사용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왜 특별하게 이거는 포터를 경유를 굳이 쓸까요?
네네. 네네. 아, 예, 예. 충분히 그 관련 부서에서 그 업무 특성상 안성 시내를 이제 많이 활동하다 보니까요. 예, 그쪽에서 요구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시내를 활동하면 더더군다나 환경 차량을 해야죠.
<laughs> 예, 예. 근데 충전, 예, 예.
그럼 기름값이 더 들어가잖아요.
근데 충전을 이제 자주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아, 해야 되는 게 있어서.
네네.
민원 들어오면 그 응급하면 바로바로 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예, 그런 점이 있을 거예요.
이건 도로 긴급 보수용이군요. 네, 네, 네. 저는 회계과여서 네, 그 생각은 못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건도 똑같은 경우거든요. 이제 자원의 재활용 차원에서 말씀드리는데요. 그 시민안전과에서 150대 CCTV를 이제 노후화돼서 교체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메모리 삭제하고서 시설관리공단에서 이제 폐기 처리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CCTV가 이제 범죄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이 가짜 CCTV를 달아도 효과가 좀 있거든요. 저 외곽 지역에. 그래서 이거를 시민한테 만약 폐기 처리하실 거라면 시민한테 이렇게 주실 수만 있다면 그 절차 밟아갖고서 가능하다면은 되게 좋은 재활용 사례라고 보거든요. 혹시 그쪽 국장님 고민을 한번 해보셔갖고 가능하다 한번 버리기 전에 한번 예, 고맙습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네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보도블록 시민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배부하듯이 한번 좀 저희가 그게 한번 거기 있는 자료 삭제 다 되고 한번 확인해보고 별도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의원님들 질의 있으신가요? 네, 정천식 의원님.
예, 정천식 의원입니다. 공공건축심의위원회 5명인가요?
네.
그 공공건축심의위원회 현재 9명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 그 당연직 2명이 있고요. 그 일반 위촉직이 7명 있습니다. 근데 내년 1월 달에 그 임기가 끝나서 다시 재구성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그 규정에 의해서 5명, 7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분의 위촉직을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5명으로 하신다고?
네.
근데 전략기획에서도 민간 전문가를 운영하고 있어요. 거기에 공공건축이 2명이 들어가 있더라고. 거기 예산이 많이 잡혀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중복되는 게 아닌가.
아, 그 관련 법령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 부서마다 다 거의 똑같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위원회가. 그러니까 한번 확인하셔서 이쪽에도 지금 7명 전문가를 두는데 5,600만 원 정도가 서 있거든요. 공공건축 2명을 여기 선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 좀 하셔서 쓸데없는 이 예산이 낭비 안 되도록 두 번 심의하는 것 같은데 그럼?
아, 그 전략기획 담당관에서 하는 민간 전문가는 심의위원회는 아니고요.
그쵸? 네, 전문 자문.
자문 위주로 하는,
근데 예산이 엄청 잡혀 있더라고.
아, 예.
네.
뭐 그 컨설팅 비용을 좀 드리는 것 같은데 이런 위원들이나 아니면 부서에서 사업 발주할 때나 입안할 때 의견을 많이 듣긴 해요, 사실. 위원 성격은 아니고 자문 성격이에요, 그분들은.
그래서 위원회가 다 있긴 있는데 좀 중복되는 사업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도 자문 부하고 또 회계과에서 또 심의위원회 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런 이제 게 낭비 아닌가.
하여튼 저희가 중복되지 않도록 위원님 말씀 잘 해서 추진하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뭐 다른 의원님들 질의 없으신 거죠? 예, 그래서 그 아까 뭐 우리 저 심의위원회도 보니까 우리 시의원님들도 지금 심의위원회 여러 가지 지금 원래는 7대 때는 좀 많이 들어가 계셨던 것 같은데 8대에는 거의 안 들어가 계시잖아요, 지금. 그래서 조례는 좀 한번 우리 정책지원관이나 한번 그 우리 에서 들어갈 수 있는 의원들 있으면 그 조례는 좀 한번 다 정비는 좀 해주세요. 들어갈 수 있게끔. 예, 그래서 현재도 그럼 그런 추천을 좀 받아서 들어가서 그 업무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우리 공유재산 정비 사업이라고 있잖아요. 그거는 해마다 뭘 정비하는 거예요? 3,500 서 있는 거.
예, 말씀하십시오.
그 2천만 원 정도 세웠는데 이번에 1,500 증액한 부분은요. 그 봉산동 재위험 옹벽공사 이렇게 마무리되었고 그 제초 작업 등 유지 관리가 더 필요한 부분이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시유진의 무단 그 폐타이어 이런 게 저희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 덤불 같은 걸 들치니까 그런 게 나와서 그 민원이 들어와서 빨리 치워달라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제초 작업 부분도 있고 또 공유재산 저희가 관리하는 부분에 위험 수목 같은 거 있으면 제거해달라 그러면 그런 것도 하고 예, 그렇게 간단한 그 또 소파 보수 위험 지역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3,500 하는데 이건 뭐 어디 저 산출 근거도 없고 그냥 3,500 이렇게 세워서 계속 받았던 거예요? 뭐 소규모 이거는 뭐
아니, 예, 2천만 원 정도 했었는데 올해는 조금 증액한 부분이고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예산은 솔직히 안 되는 예산이에요. 이게 심의하기가 어려운 예산들입니다. 이게 원래는 읍면동에도 3천만 원씩 세워주는 우리 소규모 응급복구 사업보다 커요 이게. 그렇죠? 3,500 지금 들어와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도 시유진의 그 폐기물 처리하는데도 한 490만 정도 들었고요. 또 시유진 예.
뭐 대략적인 산출 근거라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자, 그리고 우리 그 시청사 석면 제거 공사가 이게 지금 안 돼 있는 데가 이게 어디 어디예요? 아, 질문하셨죠? 우리 의회도 혹시 있나요?
아니, 의회는 없습니다. 예, 청사,
의회는 이 천정은 석면 아니에요?
예, 일별관은 없습니다.
아, 일별관은 없어요?
예, 본관만 지금 저희 회계과하고요. 그 본관 4층, 예, 거기에 주로 있습니다.
아, 그래요? 뭐 이거는 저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답답해서 좀 여쭤보는 건데요. 우리 지금 그 공도 시민청 어떻게 되고 있나 좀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그 11월 26일 날 조달청으로부터 그 계약 해지 처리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그 단가가 상승이 됐기 때문에 재설계를 그 사이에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조만간에 그 조달청에 다시 재계약 요청을 할 예정이고요. 2월이나 3월 중에는 낙찰자 선정 후에 바로 착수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빨라지는 건데. 그럼 그쪽에서 혹시 그 뭐 소송을 건다든가 뭐 이런 건 없었나요?
아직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포천시도 동일하게 그 해당 업체랑 계약 해지를 한 상황인데요. 포천시랑 같이 지금 협동으로 그 법률적 대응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직 끝난 건 아니네.
그 업체로부터 아직 소송은 들어오지는 않았는데요.
그죠?
예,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지금 법률적 검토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제 그게 법률적 검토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상당히 또 예, 시민청 공사가 지체가 되니까 이제 어떻게 됐든 소송 중에는 공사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가처분 신청이 인용이 될 경우에는 그 공사를 할 수 없을 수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렇지만 그렇게 인용이 되지 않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그거는 좀 반가운 소식이기도 하고 지금 이제 시민청 관련돼서는 엄청 저희도 민원 엄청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 관련돼서는 뭐 1년 내내 하여튼 시달림 받았어요. 지금 그냥 그 흉물처럼 지금 남아있는 게 지금 공도 시민청이라, 그리고 지금 거기를 어떻게 한번 우리 시민들이 이용해 볼까 뭐 각 단체마다 지금 머리 엄청 굴리고 있는데 이게 계속 늦어지니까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최대한 좀 빨리 좀 공사가 좀 진행될 수 있도록 좀 최선의 노력을 좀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회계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 회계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뭐 시민안전과 관련돼서 질의들을 뭐 의원님들이 많이 하실 예정이었었는데요. 오늘 지금 뭐 재난 상황이다 보니까 상황실을 오래 비워둘 수가 없어서 하여튼 짧게 끝내는 바람에 일정이 좀 짧게 마무리됐습니다. 자, 오늘 의원님들 수고하셨고요. 자, 이것으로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계속해서 기금 운용 계획안 및 예산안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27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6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